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문방구에 다녀왔습니다. 어, 포켓몬스터 카드를 사려고 갔던 게 아니고 찰흙이 잠깐 필요해가지고 찰흙 사러 문방구에 갔는데 사실 기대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문방구를 털어 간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찰흙 사고 가야지 하고 주변을 둘러보는데 눈이 땡그랭 스페셜 세트가 문방구에 입고가 됐네.
찰흙 좀 필요해가지고 찰흙 사러 나왔습니다. 네, 문방구에 가볼 건데 문방구에 또 포켓몬 카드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카드가 있을지. 아, 지난번에 다녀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살짝 기대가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네.
어, 그거 있잖아. 목걸이 그런 거 끊어졌을 때 하나. 그 왜 애들 목걸이 그런 거 끊어지면 주니까 낚싯대 그거 만드는 거 천 원짜리 그거 하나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 동네 문방구에 또 로스트 어비스가 있지 뭡니까? 이것도 문방구는 또 못 참지 않겠습니까?
와우! 또 우리 문방구 갔다가 이런 거 발견하면은 못 참지 않겠습니까? 아, 장덕대 또 참지 못하고 바로 그냥 두 박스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로스트 어비스는 조금 지칩니다. 박스도 많이 깠고요. 그 다음에 이 스페셜 세트도 지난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대문 가가지고 또 털어와가지고
멈춰! 멈춰!
오늘은 다릅니다. 지금까지 장덕대 자판기 문방구에서 실패해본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 오늘은 최소 특일 카드 한번 노려봅니다.
마이쮸.
아, 카드 야물딱지다, 그죠? 바로 오늘도 도전해봅니다. 아, 일단 요거 promo 카드는 사실 어 뭐 굳이 안 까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까야 되겠죠? 자, 갑니다. promo 카드. 얼! 로토무. 자, 일단 로토무는 promo 카드 세 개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최하위, 그죠? 어, 이 정도면은 상타치도 아니다. 뭐 자시안 자마종, 자마젠타 정도 나오면 상타치, promo 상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팩부터 바로 갑니다. 와, 설마 첫 번째 박스만에 특일 카드 뽑아버리면 어떡하죠? 뽑아버리면 어떡하죠? 어떡하면 좋습니까? 또! 잠깐만. 와! 아, 이건 좀 아, 근데 너무 빨리 나와버렸는데? 이게 드래피온 나온 것도 드래피온 나온 건데, 아니 너무 빨리 나온 거 아닙니까? 맞죠? 아니 이렇게 빨리 나올 일이 어, 아닌데. 아, 지금 나머지 뒤에 박스, 뒤에 카드들, 아니 근데 몰라 몰라. 동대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두 장 나오기도 하거든요. 보니까 스페셜 세트에서 두 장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예, 그쵸, 포기하지 않고 계속 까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속상하네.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이 까는데도 안 나온다고? 실화입니까? 오, 뭐야? 아, 기라티나 브이스타. 와, 뭐야? 그러면은 와, 이 박스는 진짜 거의 망인데? 브이스타 한 장에 슈퍼레어 한 장 나왔다고요? <laughs> 잠깐만. 아니, 와, 이건 뭐 거의 똥박스보다 더한데? 저희에게는 한 박스가 더 있기 때문이죠. 자, 바로 문방구 두 번째 박스, 바로 야무지게 두 번째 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mo 카드부터. 오, 좋아. 자시안. 좋습니다. 자시안 나왔고요. 자, 일단은 슈퍼레어가 나왔었기 때문에 음, 그쵸. 똥박스가 아니라면 뭐 하이퍼레어라든지. 아, 근데 하이퍼레어 말고 이제 특일 한번 나오자. 그죠? 이 정도 깠으면 특이 나올 때 됐다. 솔직히 솔직히 됐다. 그죠? 갑니다. 마폭시. 와, 뭐야, 설마. 와, 설마 설마. 안돼.
잠깐만. 설마 아니겠죠? 그쵸? 아니겠죠? 에이, 에이 설마! 오! 슈퍼레어인가? 어? 이거 뭐지? 잠깐만. 일단 슈퍼레어입니다. 와, 일단 똑박스는 아니긴 한데, 아, 기라티나, 여기서 로토무, 기라티나, 드래피온, 또 뭐가 나오죠? 마폭시는 여기서 나오나? 여기서 또 뭐가 나오더라? 갑니다. 첫 글자만. 아! 아, 이것은 큐레무 슈퍼레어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큐레무 슈퍼레어. 큐레무. 큐레무 and 큐레무인가? 마지막! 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